이번에는 기미와 색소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는 색소 치료하려고 정말 많은 환자분들이 내원해주고 계신데요. 제가 진료실에 있다 보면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기미랑 잡티랑 도대체 뭐가 다른 거예요? 왜 제 친구는 피부과 한번 갔다 왔는데 엄청 얼굴이 한 번에 다 해지더니 또 친구 또 다른 애는 피부과를 10번, 20번씩 가는데도 그냥 고만고만한 것 같은데 그게 왜 달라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사실 색소라는 것들은 한 번만에 다 없애버릴 수 있는 것부터 선천성 모반부터 10번, 20번씩 장기간의 치료를 요하는 것까지 굉장히 스펙트럼이 다양하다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색소 치료는 처음에 가장 먼저 진단을 정확하게 하고 그거에 맞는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게 제일 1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잡티 같은 경우는요, 정상 피부와 색소 부분이 완전히 뚜렷하게 경계가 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연필을 딱 들고서 색소를 따라서 그림을 그릴 수 있다. 그럼 잡티라고 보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주근깨랑 흑자 같은 것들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주요한 이유는 자외선이라든지 노화죠. 그래서 이런 잡티들은 색소들이 피부 표층에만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특별한 일이 없다면 강한 에너지로 때워서 날려버리는 방식으로 전 치료하는 걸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그에 비해 기미는 이 관자놀이부터 광대 뺨 쪽으로 마치 안개가 퍼진 것처럼 구름이 낀 것 같은 뭔가 칙칙하긴 칙칙한데 경계가 뚜렷하지 않고 그냥 쫙 퍼져 있는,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도 모르겠고 어디서 끝났는지도 모르는데 뭔가 되게 칙칙한 느낌이 바로 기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기미에서는 멜라닌 세포가 굉장히 흥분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강한 에너지로 색소를 파괴하겠다고 딱 때리는 순간 멜라닌 색소 세포들이 색소를 쏟아내버리기 시작합니다. 에너지를 태워버리고 나면 그 이후에 색소가 떨어지고 엄청 얼굴이 하얘졌다가 정확히 2주에서 3주 뒤 재앙이 시작됩니다. 그때부터 새카맣게 기미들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따라서 이런 경우는 멜라닌 색소 세포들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주변에 떨어진 기미들 색소들만 살살살살살살 때려 부수는 토닝 방식으로 길게 끌고 가게 되는 거죠. 이런 분들이 10번, 20번씩 장기간의 토닝을 통해서 얼굴을 깨끗하게 치료를 해야 된다고 설명을 받는 분들입니다. 그럼 선생님 이제 뭐가 다른지 알겠어요. 그러면 한 번에 떨어지는 잡티는 좋은데 왜 기미 같은 게 왜 생기는 거예요? 라는 질문을 두 번째로 받습니다. 기미는 자외선이나 노화 같은 것 말고 굉장히 전신적인 것들과 함께 연관이 돼서 발생을 합니다. 물론 자외선, 노화도 기미의 주요한 인자이긴 한데요. 임신, 출산과 같은 여성 호르몬의 변화, 갱년기 같은 것도 영향을 주긴 하고요. 또 그 외에 피임약이나 항응고제 혹은 항암제와 같이 내가 먹고 있는 약물, 그 외에 얼굴을 마구 마찰하는 습관, 각질 청소를 하는 걸 좋아한다든지 스크럽을 좋아한다든지 얼굴 마사지를 좋아한다든지 이런 얼굴을 비비는 생활 습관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그 외에 간이나 콩팥이 안 좋아도 기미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내가 심하게 아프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발생하는 내 활성산소들도 멜라닌 색소세포들을 자극을 해서 기미가 심해지게 만들 수가 있죠. 따라서 기미는 뭐 하나만 일하기보다는 내가 전반적인 내 전신 상태와 주변 환경과 생활 습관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발생한 색소 질환이기 때문에 기미 치료하러 저한테 오시면 제가 일단 잔소리를 한바탕 시작을 하면서 치료를 시작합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이런 거 이런 거 먹지 마시고, 이런 거 이런 거 때문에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라면서 설명을 하게 되는 이유인 거죠. 오늘은 이 기미의 여러 가지 원인 중에서 기저막과 진피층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기저막이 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기저막이라고 하는 거는 표피와 진피를 구분하는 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피는 세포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피부 각질 세포와 멜라닌 세포가 표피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기저막은 이런 표피 세포들이 발을 디디고 있는 대지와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표피 세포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붙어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진피층은 우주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콜라겐과 엘라스틴 덩어리로 채워져 있고, 여기에 신경도 지나가고 혈관도 지나가고 대식세포도 돌아다니면서 찌꺼기도 먹어치우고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만드는 섬유 모세포들도 위치를 하게 되죠. 마치 행성처럼 떠다니면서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얘들은 세포로 채워져 있지 않습니다. 이 기저막은 피부 외부에서 오는 나쁜 물질들을 막아내는 곳이기도 하고요. 내 몸의 수분이 기저막을 뚫고 표피로 발생을 하는 거를 수분의 증발도 막아주는 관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혈관에 있는 진피층에 있는 혈관으로부터 산소와 영양분이 표피세포로 잘 전달해주게 하는 통로 역할도 하는 거죠. 이런 기저막이 흔들리게 되면 여기 위에 있는 표피세포들과 멜라닌 세포들이 굉장히 불안해지고 염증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멜라닌 세포들이 불안해지면서 조금만 외부에서 자극을 가해도 색소를 왁 쏟아내는 이런 angry melanocyte가 돼버리는 거죠. 따라서 이런 기저막과 진피층이 안정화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기미 치료를 하다 보면은 피부가 굉장히 민감한 분들이 있어요. 조금만 뭘 잘못하면 얼굴이 확 빨개지고 쉽게 홍조도 올라오고 민감하고 화장품 하나도 맘대로 못 바꾸는 분들, 그런 분들은 기미 치료할 때 너무너무 힘듭니다. 실컷 잘 치료를 하고 있다가도 환자분이 친구랑 사우나 한번 갔다 오고 나면 새빨개졌다가 새카매지고, 환자분이 실컷 잘 치료하고도 독감 한번 걸리고 나면 엄청 아팠다가 새카매지고, 그러니까 환자분도 마음 놓고 뭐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고요. 이것도 조심해야 되고 저것도 조심해야 되고 내가 전전긍긍하며 살아야 되고, 저도 너무 불안한 거죠. 치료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2주 뒤에 환자분이 올 때까지 어떤 얼굴 상태로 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드리블을 하는데 공이 막 중구난방으로 튀어나가는 느낌? 그에 비해서 진피층과 기저막이 굉장히 건강한 분들은 너무나 편안해요. 이 멜라닌 세포 자체가 대지가 튼튼하게 발을 디디고 있으니까 옆에서 제가 색소를 아무리 강한 에너지로 때려 부수고 있어도 얘가 완전 I don't care, 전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한 에너지 색소를 빠르게 치워나가도 기미가 다시 악화가 될 우려가 굉장히 적고요. 치료를 다 하고 환자분이랑 빠빠이 헤어지고 난 다음에도 한참 뒤에 봐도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옛날에는 이런 기저막과 진피층을 건강하게 해주는 고주파죠. 특히 써니 같은 경우는 2대8 단극성, 다극성 고주파를 통해서 진피층과 기저막을 건강하게 해준다고 입증이 되어 있는데, 이런 고주파 치료로는 기미 치료는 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얘는 색소를 부수는 건 아닙니다. 진피층을 튼튼하게 해주는 거지 떨어진 색소를 부수는 장비는 아니기 때문에 이걸로 기미를 치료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고주파를 기미 치료할 때 같이 더해서 해서 진피층과 기저막을 건강하게 해주면 기미 치료의 횟수를 획기적으로 단축시킬 수가 있고, 치료하고 난 다음에도 금방 다시 재발해서 저한테 오지 않고 오랫동안 좋은 상태로 길게 유지하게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색소 치료할 때 고주파를 꼭 같이 곁들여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피부에 있는 색소, 잡티와 기미에 대해서 좀 차이를 설명을 드렸고요. 그중에서 굉장히 난치에 속하는 기미 색소 치료의 원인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중에서 가장 내 피부에 중요한 막인 기저막에 대해서도 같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색소 치료할 때 색소만 강하게 빨리 빼준다기보다는 내 피부 전반적으로 건강하게 해주면서 이 치료한 색소가 오랫동안 재발하지 않고 꾸준하게 잘 유지가 되게 하는 플랜을 세우는 병원인지를 꼭 한번 체크하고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진료실에서 뵙기를 고대하겠습니다. 영종센트럴피부과 최민정 원장이었습니다.